안녕하세요. FreeCAD 16강, 오늘은 스탠드형 도마 거치대를 함께 모델링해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왼쪽에 보면 벽에 도마를 그냥 기댔을 때는 밑으로 이 턱으로 떨어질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스탠드형으로 도마 거치대를 만들어서 왼쪽의 그림처럼 깔끔하게 거치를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이제 모델링을 했습니다. 그리고 가운데에 보면 물이 떨어질 수 있도록 이렇게 이제 홈도 포켓으로 안을 파내서 그렇게 이제 형상을 만들었습니다. 자, 그러면 저와 같이 한번 모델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FreeCAD를 실행해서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workbench는 Part Design, 그리고 Create New, 그 다음 왼쪽에 Start Part가 있죠? 자, Start Part. 자, 여기에서 Create Body 선택하시면 Create Sketch가 나옵니다. 자, 일단 XY plane 평면을 선택하고요. 자, 일단 도마 형태가 직사각형 형태의 그러한 모양입니다. 자, 그래서 일단 사각형 형태의 센터 찍고 사각형 그리는 명령이 있습니다. 자, 두 번째죠. 자, 그래서 원점을 선택하고 왼쪽 마우스 선택해주고, 자, 임의의 크기로 직사각형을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 세로 치수부터 한번 부여를 해보죠. 자, 일단 요 세로 치수의 값은 80, 그 다음 가로 치수. 자, 가로 치수는 150, 150으로, 자, 일단 넘어지지 않을 정도로 해서 크기를 잡았습니다. 150에 80. 자, 그 다음 close해서, 자, 패드 명령을 이용해서 밑으로 돌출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10 정도 하면 좀 시간이 많이 걸려서 5 정도, 5mm 정도 하겠습니다. 밑에 베이스판은 5mm 정도 일단 만들었고요. 자, 그 다음 도마가 거치할 수 있게 이제 벽을 만들어야 되겠죠. 자, 그래서 윗면 선택해서 다시 한번 Create Sketch. 자, 다시 두 번째 센터 찍고 사각형 선택한 다음, 자, 원점을 클릭을 해서 임의의 크기로 또 직사각형을 하나 만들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가로 치수 한번 먼저 넣어 보겠습니다. 자, 가로 치수는 100으로 일단 하고요. 자, 그 다음 세로 치수는 30입니다. 30.
100에 30으로 돌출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Close 한번 하고요. 패드 명령을 이용해서 이번에는 위로 20만큼 돌출을 하겠습니다. 그럼 전체 높이는 25가 되겠죠? 자, 그 다음 이제 도마가 들어갈 수 있도록 윗면을 선택해서 홈을 만들겠습니다. 자, Create Sketch 하고요. 자, 사각형 두 번째 선택을 해서 원점 찍고, 자, 두 번째 사각형 형태에서 좀 바깥쪽으로 나오게 이렇게 임의의 크기로 만들었습니다. 자, 이 부분은 이제 도마가 들어가는 홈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일단 가로치수부터 넣어 보겠습니다. 자, 가로치수는 120. 자, 그리고 세로 치수는, 자, 이번에는 이제 도마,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도마의 치수를 재야 되겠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1mm 정도 크게 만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12.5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12.5. 1mm 정도 여유를 준다 그랬습니다. 자, 이번에는 Close에서 돌출이 아니고 컷. 자, 포켓 명령을 이용해서 밑으로 관통을 하겠습니다. Through all 해서 오케이. 자, 그러면 기본적으로 도마가 거치될 수 있는, 자, 그런 이제 거치대, 스탠드형 거치대가 됐습니다. 자, 그리고 모서리를 라운딩을 줘서 좀 깔끔하게 다시 한번 다듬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wireframe 선택을 해서, 자, 모서리 부분을 선택을 하겠습니다. 자, 컨트롤 누른 상태에서 선택을 여러 개 할 수가 있죠. 자, 이렇게 네 모서리 선택한 다음, 자, 필렛 명령을 이용해서 20을 주겠습니다. 라운드 20. 자, 일단 모양이 됐죠. 자, 그 다음 이 도마가 들어가는 부분에 실을 살짝 주면 보다 더 잘 들어갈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일단 요 부분도 실을 주겠습니다. 윗면도. 자, 그리고 양쪽의 코너 부분도 보강을 하기 위해서 엣지를 한번 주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wireframe을 선택해서요. 자, 양쪽에 먼저 베이스와 벽면 만나는 부분 선택해서 라운드로 5 정도 필렛 5를 넣겠습니다.
자, 일단 solid로 보면요. 자, 이렇게 해서 라운드 5를 넣어서 좀 더 튼튼할 수 있도록 그렇게 보강을 했고요. 자, 그 다음 이제 모따기를 넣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윗면 선택을 하고요. 자, 그 다음 자, 요 모서리 부분, 자, 이 부분도 또 도마가 빠져나오면서 또 살짝 간섭을 받을 수 있어서 마찬가지로 살짝 C를 주겠습니다. 자, 기본값으로 C1 정도, 자, 이렇게 넣겠습니다. 자, 일단 보면, 자, 윗부분은 이제 정리가 됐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베이스의 윗면하고 아랫면에 살짝 C를 주겠습니다. 그럼 바닥면을 선택해서 C2를 한번 주고요. 자, 그 다음에 윗면은 wireframe 선택해서 넣어 보겠습니다. 자, 컨트롤 누른 상태에서 선택해서 윗면만 C2를 넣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solid로 해서 모양을 보겠습니다. 자, 그럼 일단 자, 이제 기본적으로 모양이 다 됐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